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봉천동에서 여고생이 나흘째 실종됐다고 합니다. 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이게 부디 아무 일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국민들이 에, 가뜩이나 계속 묻지마 범행 때문에 에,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또 이 본인과 또 이 본인 가족들 얼마나 많은 에, 불안에 시달릴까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가슴이 아주 조여져 옵니다. 이런 소식을 접하면은요. 네, 봉천동 여고생 나흘째 실종됐고요. 경찰은 실종 강력팀까지 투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쿠키뉴스가 전하고 있고요. 어, 벌써 나흘째라고 합니다. 네, 지금 열다섯 살이고 고등학교 일 학년 재학 중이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 이 동선을 확인하고 계속 수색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네, 김양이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에다가 삼십팔 킬로그램 마른 체형이고, 네, 얼굴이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네, 갸름한 얼굴형의 단발머리이며 교복을 착용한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참 큰일이 일어나면 안 될 텐데요. 이게 참 가슴 아픕니다. 네, 가슴이 조이고 이 가족들은 지금 에, 어떤 정황이고 또 이 학생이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있다라면은 얼마나 지금 불행한 그러한 심정일까요? 에, 부디 이 아무 일도 없어야 되는데요. 네, 학교 간 딸이 안 와요. 그러니까 학교를 갔는데 안, 안 왔다. 이 동선을 파악해 가지고 빨리 에, 그 주변들을 철저하게 수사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서울 봉천동서 여고생, 여고생이 나흘째 에, 지금 실종이다. 네, 이렇게 계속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겠어요. 네, 그리고 아, 정말 무서운 세상입니다. 네, 부디 뭐 아무 일이 없어야 되는데 학생이 교복 입고 나갔는데 예, 안 왔다 그러면은 이게 참 얼마나 예, 이 참 불안하고 그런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갑자기 이렇게 많은 그 범죄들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거 우리 사회의 예, 불평등, 그리고 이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개인 간 갈등 시대, 예, 개인 간 경쟁을 시켜버리니까 옆에 있는 친구도 다 적이 되고 심지어는 가족들까지도 서로 경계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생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계속 경찰 특공대라든지 장갑차나 세워두고 해결을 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이 양심 있는 학자들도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이거 대한민국 지금 정상적으로 흘러가지 않고 있고, 또 윤석열 정권이 이거를 더 지금 부추기고 있어요. 네, 이 잘못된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예, 지방대 교육, 또 엘리트들이 우월성을 가지고 예, 독점하고 있는 이러한 체제, 그리고 빈부격차, 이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한 이 빈부격차 사태, 예, 또 사회 안전망이 붕괴되고 있는 이러한 사태들인데, 이거 참 심각한 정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